안녕, 아이린 어게인. 오늘 이제 금요일이고 지금 음, 다섯 시 사십 분? 저 여섯 시쯤? 아마 운동하러 가지 않을까 싶어. 오늘 너무너무 수고했고, 아, 아무래도 어제 좀 하루 쉬다 보니까 그리고 좀 체력이 많이 떨어져서 아, 진짜 영향을 많이 미친다는 걸 좀 알게 되는 것 같아. 그치? 확실히 운동을 매일 할 때랑 어, 이번에는 이제 의식적으로 조금 운동을 줄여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또 학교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어, 좀 더 효율적으로 운동 스케줄을 짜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월요일, 수요일 쉬었더니 어제 너무 몸이 아팠어. 몸이 아팠던 거 운동을 쉬어서일 수도 있고 어쩌면 음, 음, 수요일 날 거의 열 시간 동안 학교에 있었는데 학교에서 바나나 두 개로 계속 먹었잖아. 그게 몸을 너무 혹사한 거야. 어, 그래서 학교에서는 아무래도 좀 신경도 쓰이고 소화가 되기가 힘드니까 앞으로 죽사가면 될 것 같고, 어, 그래서 진짜 운동으로 체력을 다시 <laughs> 올려야 되겠다. 다시 한번 운동의 중요성을 느낀 것 같고, 아, 오늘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피곤해. 그치? 어저께 잘 쉬었는데도 컨디션이 피곤한 거 보니까, 아, 운동을 하러 가서 좀 수행 능력이 잘 나와서 에너지 레벨을 좀 올렸으면 좋겠는데 잘 될 수 있겠지? 응. 아니, 너무 또 강박 가지지 말고. 그래도 어제 하루 쉬다 보니까 마음이 되게 차분해졌어. 그동안 뭔가 이렇게 쉼 없이 달리게 되면 약간 가속도가 붙어서 그게 좋은 면도 생산성에서는 좋은 면이 있지만 그 반대의 그 부작용은 뭐냐면 뭔가 심리적으로 되게 불안해. 뭔가 쫓기듯이 하게 되는, 그리고 즐기면서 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 그래도 어제 좀 완벽하게 한번 하루를 이렇게 쉬었다 보니까 체력이 그렇게 좋진 않지만 컨디션도 그렇게 좋진 않지만 전반적으로 되게 좀 안정적인 느낌? 감정적으로 뭔가 쫓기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하루 루틴을 잘 실행하는 것 같아. 그치, 아이린? 응. 그래서 너무 많은 일을 했어. 밀프랩 했지, 청소했지, 빨래했지, 어, 이제 운동하러 가기 전에 아마존리턴 하면 되고, 마켓 갔다 올 거고, 어, 이것만 해도. 그리고 이제 또 책도 읽었지. 책 처음에 이제 한 시간 반 딱 밀어붙여서 또 밀어붙인다 이렇게 안 해야 되는데, 그치? 음. 그렇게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내가 몰입까지는 못 가지만 몰두까지는 간 것 같아, 그치? 음. 그래서 몰두까지 가고 책 읽고 그 다음에 어제 영상 안 올린 거 이제 다시 업로드하고 다시 한 번 더 되돌아보자면 내가 이렇게 매일매일 영상을 올리는 게 좋은가, 아니면 컨디션에 따라 또 스케줄에 따라 안 올리고 건너뛰는 것이 좋지 않은가. 왜냐면 매일매일 올릴 수는 있지만 내가 뭔가 강박적으로 하는 강박의 개념이 들어가 버리면 그 강박의 어, 마인드가 들어가 버리면 이게 즐길 수가 없으니까 어떤 것이 좋을 것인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음, 그러니까 어제 영상을 이제 안 올려봤지.
그치, 우리가 영상을 이제 좀 의도적으로 한번 안 올려보니까 결국 좋지는 않다. 어, 뭔가 기분도 이상하고 한 줄이라도 매일 올리는 그 꾸준함의 힘을 다시 믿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늦게나마 오늘도 영상을 올려서 만들었고, 미안해. 생강차 올려놨는데 끓어가지고 <laughs> 조금 쏟았어. 어디까지 얘기했지? 음, 그래 좀 강박 없이 여기까지 했나? 강박 없이 좀 이렇게 편안하게 좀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막 목 쫓기듯이 막 이렇게 하지 않고, 내가 또 청소랑 빨래를 하는데도 음, 되게 여유 있게 천천히 움직이면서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좀 한 번씩 이렇게 쉬어주는 건 좋고, 아, 그리고 그 얘기를 했구나. 결국은 그래서 쉬는 날에는 아예 아무것도 하지 말고 영상도 올리지 말고, 그것보다는 그래도 기본적으로 하는 자기 성찰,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매일, 매일 올리는 것이 필요하다. 한 줄을 이야기하더라도 한 문장을 이야기하더라도 영상을 만드는 게 좋겠다. 너와의 대화를 쉬지 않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고 감정적이나 음, 컨디션적으로도 훨씬 좋다는 걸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의 감사노트는 오늘도 건강하고 상쾌하게 하루 시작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지. 컨디션 조금 떨어지지만 운동으로 다시 한번 재충전해보자. 그리고 잘했던 점은 어제 완전히 쉬고 강박적이지 않고 편안하게 루틴을 실행했습니다. 음, 어제 완전히 쉬었죠. 그래서 이제 조금 강박적이지 않고 편하게 루틴을 잘 실행한 것 같아. 음. 그리고 나빴던 점은 어떤 사람이나 사건에 대해서 좋다 혹은 싫다의 개인적인 감정이나 그 평가를 하지 않는 거, 어, 학교에서 있었거나 헬스장에서 누굴 보거나 이게 내가 너무 심해. 심해. 아, 그러니까 근데 좀 나에게 관심 안 뒀으면 좋겠는데 나는 그 눈빛이 싫은 거지. 음. 어쨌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그거야. 아, 맞아. 가장 중요한 거는 배운 거. 내 눈에 담지 말아야 돼. 결국은 답은 몰입인데 내 눈에 담지 말아야 돼. 어, 가장 중요한 거. 오늘 내면 소통이란 책을 읽었잖아. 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런 좋다 싫다의 그걸 안 하는 훈련도 중요하지만 최대한 내 눈에 쓸데없는 걸 담지 않는 것이 좋아. 내가 한 거는 가장 현명한 그 방법일 것 같아. 그래서 결국은 몰입이라는 거지. 운동할 때도 수업할 때도 그냥 그 수업 그 자체, 그 자체에만 몰입하면 다른 곳에 신경을 쓰거나 볼 이유가 없어. 내 눈에 담을 이유도 없지. 그치?
그냥 피피티 하는 거, 어, 피디에프 그냥 파일만 수업 시간에 보면 되는 거고, 운동할 때는 정말 눈을 감고 다시 한번 오늘 너무너무 이걸 잘 실천해보고 싶어. 오늘 또 내면 소통에서 진짜 재밌는 부분을 많이 읽어가지고, 아, 생각하니까 또 약간 설레네. 어, 완전히 근육과 내 음악과 그리고 내 호흡을 정말 느끼라고, 그 느끼면서 하는 것과 그냥 운동하는 거 완전히 다르다라는 거를 과학적으로 이론적으로 설명해 주셨는데, 어, 나는 이게 경험적으로 아는 거니까 너무너무 어, 좋았고, 그동안 내가 조금 약간 몰입하지 못했는데 오늘은 정말 운동하러 가서 한번 잘해보려고. 음. 그래서 결국은 몰입하지 않은 것이 문제였다. 음. 잠깐만, 다시 계획을 잡아야 될 것 같아. 잃어버리기 전에 오늘 이제 배운 거에 대해서 너무 영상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운동하러 가서 몰입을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 몰입을 하기 위해서 최대한, 어, 최대한 할 수 있는 한 눈을 많이 감고, 어, 그리고 내 호흡과 내 근육을 느낀다. 근육 신경, 근육 세포를 느낀다. 이걸 정말 크게 배운 것 같아. 응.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잖아. 그동안 많이 해이해졌어, 그치? 그래서 막 계속 뭔가, 아, 왜 이렇게 운동에 몰입이 안 되지라고 하는데 집중이 분산된 거고, 결국은 내 눈에 너무 많은 정보를 담으려고 했기 때문이야. 그냥 나, 나도 많이 보지 말라고 했거든. 이 책에서는 거울로. 왜냐면은 내가 어떤 lat pulldown 할 때 특히 좀 거울로 내 자세를 많이 보잖아. 그게 결국은 내 호흡이나 내 근육 세포를 느낄 수 없다. 근육 신경을 느낄 수 없기 때문에 눈을 감는 것이 가장 좋다고 했고, 맞아. 내가 그걸 너무 간과했어. 오늘 빨리 가서 운동해보고 싶다. 응. 그리고 이제 바나나, 어, 생거. 그러니까 요리된 거 말고 생거 두 개는 하루에 꼭 두 개씩 먹어야 되는 거. 이게 정말 그날 뒷날 컨디션에 영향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어저께 약간 좀 차가운 게 먹기 싫어서 어, 빵으로 만들어 먹었는데 그게 효과가 없었다. 그래서 생거를 꼭 두 개씩 먹어야 된다. 오늘 마켓 가서 바나나도 사야 돼, 그치? 그렇게 하고 오늘의 목표는 여유있고 차분하게 루틴을 시택하고, 실행하고 밀린일 최대한 처리하기. 음, 밀린일 최대한 처리하기. 어, backlog라는 것도 좀 알게 되었고, 그리고 밀린 거의 다 처리해서 오늘 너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좀 많은 일을 생산적으로 오늘 실천을 하면서도 결코 강박이나 쫓기는 듯이가 아니고, 음, 그냥 여유롭게 잘 하는 것 같아. 솔직히 그니까 그 마음 두 가지가 해도 결국은 결과는 비슷한데 마음이 조금, 음, 안정적인 이런 차분한 상태가 좋지. 항상 어, 격양되어 있고 좀 불안정한 이런 상태보다는. 그래서 오늘은 전반적으로 잘하는 것 같아. 이제 운동 가서, 어, 호흡과 눈을 많이 감고 호흡과 그냥 근육 세포를 느끼고, 그리고 나서 마켓 갔다 와서 와, 집에 와서도 오늘 할 일이 많구나 생각해봤더니 오늘은 좀 뭔가 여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 집에 와서 오늘 할 일이 많아. 밀린 일이 좀 많이 있네. 음, 그래서 빨리 운동하고 와서 어, 밀린 일 좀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면은 항상 말하는 거지만 어, 이렇게 좀 자신에 대해서 성찰하고 항상 성장하고 이렇게 그리고 항상 어, 내 얘기도 들어주고 음, 이런 너가 나라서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항상 말하는 거지만 그리고 너가 나라서 너무너무 좋고 어, 그리고 매일매일이 행복한 것 같아. 그리고 평온하고 음. 그러면은 우리는 내일 또 만나자.